막 폭격하니까 뭐 피난민들 배 안에서 폭격했으니까 뭐 맞으면 죽는 거지 뭐 그냥.
그래서 지금 칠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때 열 살 된 사람들이 팔십 대입니다. 이분들이 정신이 흐려지고 돌아가시면은 아무리 조사를 하고 싶어 조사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컨테이너 속이 평안하시온지요?
거기서 그다음 그 처참하게 죽였다. 우리가 죽였어.
학살당한 그 무덤이 약 일 킬로미터에 달한다는.
국가가 정말 잘못했다고 사과해 줬으면 좋겠어요.
이제 쉴 곳 서산의 위엄.